칠십 세인데 사십 대로 보이는 이분이 매일 아침 하는 일을 보면 여러분도 깜짝 놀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여러분은 칠십 세라고 하면 어떤 모습을 떠올리시나요? 아마도 구부정한 허리, 주름진 얼굴, 느린 걸음걸이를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만난 분들을 보시면 그런 고정관념이 완전히 깨질 거예요. 실제로 칠십 세이지만 사십 대처럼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어요. 정말 칠십 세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젊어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궁금했어요. 도대체 이분들은 어떻게 사시길래 이렇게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걸까요? 특별한 화장품을 쓰시는 걸까요? 아니면 성형수술을 하신 걸까요? 정말 궁금해서 직접 만나 뵙고 하루 일과를 따라가 봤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분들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달랐어요. 화려한 스킨케어나 비싼 영양제가 아니었어요. 훨씬 더 근본적이고 일상적인 것들이었죠. 첫 번째로 만난 김영희 할머니는 올해 칠십사 세이신데요. 처음 뵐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보면 오십 대 초반으로도 보이시거든요. 피부도 탱탱하고 걸음걸이도 너무 경쾌하세요. 김할머니의 하루는 새벽 오 시에 시작돼요. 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억지로 일찍 일어나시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있어요. 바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온도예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물을 마시세요. 그리고 한 모금씩 천천히 음미하듯이 드세요. 마치 와인을 테이스팅하는 것처럼요. 이게 뭐가 특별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김할머니는 말씀하세요. 우리 몸은 밤새 수분을 잃어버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에 수분을 보충해주면 하루 종일 활기가 달라져. 정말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효과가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창문을 활짝 여시고 심호흡을 하세요. 그냥 숨을 쉬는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으세요. 오 분 정도 이렇게 하신다고 해요. 저도 따라해봤는데 정말 머리가 맑아지더라고요. 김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젊은 사람들은 숨 쉬는 것도 급해. 하지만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면 온몸에 산소가 돌아가면서 세포 하나하나가 깨어나는 느낌이야. 그리고 나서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요가나 필라테스처럼 복잡한 동작이 아니에요. 정말 간단한 목 돌리기, 어깨 돌리기, 허리 돌리기 같은 기본적인 동작들이에요. 하지만 각 동작을 할 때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신다고 해요. 오늘은 어깨가 좀 뻣뻣하네, 허리는 괜찮구나. 이렇게 자신의 몸과 대화를 나누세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몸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으면 큰 문제로 발전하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해요. 아침 육 시쯤 되면 산책을 나가세요. 그런데 이 산책이 정말 특별해요. 빨리 걷기나 파워워킹이 아니에요. 정말 천천히 주변을 구경하면서 걸으세요. 꽃도 보고 나무도 보고 하늘도 보면서요. 김할머니는 말씀하세요. 요즘 사람들은 걸을 때도 스마트폰만 봐. 하지만 진짜 걷기는 오감을 모두 사용하는 거야. 새소리도 듣고 바람도 느끼고 계절의 변화도 관찰하는 거지. 산책하면서 만나는 이웃들과 인사도 나누세요. 간단한 안부 인사지만 이것도 젊음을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하시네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교감이 마음을 젊게 해준다고 해요. 집에 돌아와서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세요. 여기서도 놀라운 점이 있어요. 김할머니는 아침을 거르지 않으세요. 항상 든든하게 드세요. 하지만 많이 드시는 건 아니에요. 보통 밥 한 공기에 된장국, 나물 반찬 몇 가지, 그리고 꼭 들어가는 게 있어요. 바로 견과류예요. 호두나 아몬드를 매일 조금씩 드세요. 뇌 건강에 좋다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식사할 때의 자세도 중요하다고 하세요. 등을 곧게 펴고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적어도 삼십 번은 씹으신다고 해요. 처음에는 귀찮으실 것 같은데 습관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된다고 하시네요. 아침 식사 후에는 설거지를 하시는데 이것도 운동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해요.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몸의 움직임을 의식하면서 하세요. 팔의 움직임, 허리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하시는 거예요. 오전 구 시쯤부터는 취미 활동을 하세요. 김할머니는 서예를 하세요. 붓글씨를 쓰시는 건데 이게 정말 명상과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붓끝에 집중하고 한 획 한 획 정성스럽게 쓰다 보면 마음이 평온해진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결과보다는 과정이라고 하세요. 잘 써야 한다는 부담 없이 그냥 즐기면서 하시는 거예요. 이런 마음가짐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시네요. 점심시간에는 또 다른 분을 만났어요. 박철수 할아버지인데요. 올해 칠십일 세이신데 정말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세요. 특히 근육이 탄탄해서 깜짝 놀랐어요. 박 할아버지의 점심 식사도 특별해요.
양은 많지 않지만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드세요. 빨간 토마토, 노란 호박, 초록 시금치, 보라색까지 등등요. 무지개 색깔 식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색깔이 다르면 영양소도 달라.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으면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더라고요. 식사 후에는 삼십 분 정도 낮잠을 주무세요. 그런데 이 낮잠도 기술이 있어요. 너무 깊게 자지 않으시고 가볍게 눈만 붙이는 정도예요. 타이머를 맞춰놓고 정확히 삼십 분 후에 일어나세요. 박할아버지는 말씀하세요. 낮잠은 오후 활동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야. 하지만 너무 오래 자면 오히려 더 피곤해져. 적당한 게 중요해. 오후에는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헬스장에 가는 게 아니라 집 근처 공원에서 맨몸 운동을 하세요. 팔굽혀펴기, 스쿼트, 플랭크 같은 기본적인 운동들이에요. 하지만 젊은 사람들처럼 무리하지 않으세요. 자신의 체력에 맞게 조절하면서 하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조금씩 하는 게 가끔 많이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야. 운동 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그리고 간단한 간식을 드세요. 과일이나 요거트 같은 거요. 달콤한 과자나 빵은 드시지 않아요. 자연 그대로의 단맛을 즐기신다고 해요. 저녁 시간에는 또 다른 비밀을 발견했어요. 이분들은 저녁 식사를 일찍 하세요. 대부분 육 시 전에 저녁을 드세요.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독서를 하세요. 특히 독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 아니라 종이책을 읽으세요. 책장을 넘기는 소리, 종이의 질감을 느끼면서 읽으시는 거예요. 이게 뇌 건강에도 좋고 마음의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시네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발견이 있었어요. 이분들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마음가짐이었어요. 나이를 숫자로만 생각하지 않으세요. 칠십 세라고 해서 늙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야. 중요한 건 마음이지. 마음이 젊으면 몸도 따라와. 정말 깊은 말씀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세요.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거나 새로운 운동을 시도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세요. 호기심을 잃지 않으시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웃음이에요. 이분들은 정말 많이 웃으세요. 작은 일에도 유머를 찾고 즐거워하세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노력하세요. 웃음은 최고의 화장품이야. 그리고 최고의 약이기도 하고. 정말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웃는 얼굴은 정말 젊어 보이거든요. 인간관계도 중요해요. 이분들은 외롭지 않으세요. 가족, 친구, 이웃들과 꾸준히 소통하세요.
때로는 먼저 연락을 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작은 선물을 주고받기도 하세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 해. 그런 관계 속에서 마음도 젊어져. 이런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감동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목표가 있어요. 크지 않아도 돼요. 내년에 손자 결혼식에 예쁘게 참석하고 싶다든지, 새로운 요리를 마스터하고 싶다든지, 작지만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목표가 있으면 삶에 활력이 생겨요. 매일매일이 의미 있어지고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이런 마음가짐이 젊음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하다고 하시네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특별한 루틴이 있어요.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생각하세요. 작은 일이라도 좋아요. 맛있게 먹은 식사, 만났던 사람들, 느꼈던 감정들을 되돌아보세요. 그리고 내일 하고 싶은 일들을 생각하세요. 기대되는 일, 해보고 싶은 일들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잠들 때도 행복한 마음으로 잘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 오늘 이분들의 하루 일과를 따라가 보니까 어떠세요? 특별히 비싸거나 어려운 건 없었죠? 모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상적인 것들이에요. 중요한 건 이런 작은 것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변하지는 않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예요. 몸도 마음도 젊어질 거예요. 제가 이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마음가짐의 힘이에요. 나이를 핑계로 포기하지 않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마음. 그게 진짜 젊음의 비밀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기부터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의 시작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젊음 유지 비법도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